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거꾸로 먹은 아저씨 시프사부가 오늘 어, 오랜만에 또 레고를 촬영합니다. 예, 여러분, 어, 이 로봇 보이시나요? <laughs> 트루크 막토입니다. 트루크 막토. 여기를 감히 오느냐? 우와, 큰일 났습니다. 엄청난 괴물 로봇입니다. 총을 준비해라. 깨, 이놈, 너를 잡아버릴 거야. 어, 엄청난 괴물 로봇이다. 피해라. 우와, 너를 잡자. 와, 우, 우, 우. 아, 에. 빨리 도망가라. 잡으러 간다. 엄청 빨리 달려라. <laughs> 예, 이 로봇가 뭔지 아나요? 어우, 예, 엄청나죠? 예, 울락불락. <laughs> 예, 한번 출연하려고 했는데, 음, 이걸 그 시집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 장가 보내야 되는 상황이라, 이제 오늘 마지막 출연한 우리 로봇을 위해서 여러분 안녕. 음, 자, 안녕. 고맙다. 어, 악수. 음. 오늘 먼 데로 가는 아이라 이렇게 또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 우주로 날아가는 우리 그 트루크 막토 로봇. <laughs> 안녕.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저, 저를 보는 날이 오늘 마지막입니다. <laughs> 자, 오늘 레고, 음, 잠깐의 그 레고 쇼를 보여줬는데요. 예, 예, 제가 좀 몸이 아파가지고 요즘 레고를 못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 킹, 어, 어, 로봇, 오, 눈이 보여요? 불뚝불뚝 불 나오네. <laughs> 아, 자, 고마워, 안녕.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여기까지 촬영본을 올립니다. 음, 어, 이 로봇가 계속 활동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어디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잠깐 보여줍니다. 안녕 여러분, 사랑해요. 음, 시프사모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가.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레고의 세계는 어, 계속 이어져 갑니다. 사랑합니다.